버프는 안 해주겠군. 안녕하세요, 가날입니다. 현재 모데 W 잠수함 너프와 더불어 템트리도 어떤 걸 가야 할지 난감한 상황이시죠. 사실 템트리에 관한 내용은 대충 정리해뒀는데 템트리 관련해서는 여러분들에게 조금 더 정확한 빌드를 안내해드리고 싶어서 조금만 기다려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고로 오늘은 모데카이저의 꽃이라고 불리우는 궁극기 소리에 대해 알아보려고 합니다. 여러분은 모데카이저 궁극기 소리가 스킨별로 다르다는 건 알고 있으신가요? 에? 알고 있다고요? 아, 그러면은 제가 문제 하나 드릴게요. 이 소리가 어떤 스킨의 소리인지 맞춰보세요. 정답은 영상 마지막에 넣어두겠습니다. 그럼 기본 스킨부터 한번 들어보시죠.
일반 스킨은 소리가 다 똑같고 서사급부터 소리가 바뀌는 것을 알 수 있었습니다. 아, 그리고 처음에 들려드렸던 이 소리, 그거 모데카이저 픽하면 나는 소리였습니다. 오늘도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. 가날이었습니다.